혹시 요즘 잠 못 드는 밤을 보내고 계신가요? 아무리 피곤해도 눈만 감으면 생각이 많아지고 새벽까지 뒤척이진 않으셨나요? 문제는 단순한 불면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우리 몸의 수면 시계가 어긋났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수면 관리가 왜 중요한지, 그리고 이 리듬을 되돌리는 멜라토닌의 놀라운 역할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수면은 회복의 시간입니다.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는 잠을 자는 동안 회복됩니다. 면역력, 기억력, 감정 조절까지 모두 수면의 영향을 받습니다. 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수면 부족은 당뇨와 고혈압, 우울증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멜라토닌은 몸의 시계를 조율합니다. 멜라토닌은 뇌의 송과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. 밤이 되면 분비량이 증가해 우리 몸에게 이제 잘 시간이야 라고 신호를 보냅니다. 그런데 스마트폰 불빛, 야근, 늦은 취침 등으로 이 리듬이 쉽게 망가질 수 있어요. 세 번째, 멜라토닌 보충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시차 적응, 교대 근무, 불규칙한 수면 습관이 있는 사람에게 효과적입니다. 복용은 취침 한 시간 전 영 점 오에서 삼 밀리그램 정도가 권장됩니다. 단, 고용량보다는 저용량이 생체 리듬 조절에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하지만 멜라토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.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합니다. 취침 시간은 일정하게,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은 줄이고, 낮 시간에는 햇빛을 충분히 쬐고, 수면 환경은 어둡고 조용하게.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밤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멜라토닌과 함께 건강한 수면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. 수면을 바꾸면 당신의 삶 전체가 바뀝니다. 영상에서 소개한 멜라토닌 보충제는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 보충제를 선택하실 때에는 다음 사항을 꼭 확인하세요. 제품의 멜라토닌 함량이 명확히 표기되어 있는지, 너무 고용량 제품은 피하고 저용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식약처 인증 여부, 해외 직구 시 제조사 신뢰도도 중요합니다. 장기 복용보다는 단기 조절용으로 활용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편안한 밤을 응원합니다.